창세기 삼십구 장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. 일 절 요셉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려 애굽에 내려갔고 바로의 친위 대장 보디발이 그를 삼음. 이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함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보디발의 집에 있음. 삼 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심을 보아. 사 절 요셉이 은혜를 입어 가정 총무가 됨. 오 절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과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심. 육 절 보디발이 모든 소유를 요셉에게 맡기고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않음. 요셉은 용모가 준수함. 칠 절 그 후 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눈여겨보고 동침하자고 유혹함. 팔 절 요셉이 거절하며 주인이 모든 것을 맡겼으나. 구 절 자신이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오라 함. 십 절 여인이 날마다 요셉을 유혹했으나 듣지 않음. 십일 절 하루는 집안에 사람이 없을 때. 십이 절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동침하자 함. 요셉이 옷을 버리고 도망함. 십삼 절 여인이 옷을 잡은 채 남은 것을 보고. 십사 절 집 사람들을 불러 히브리 사람이 우리를 희롱하려 왔다고 외침. 십오 절 내가 소리 지르니 그가 옷을 버리고 도망갔다고 말함. 십육 절 그 옷을 곁에 두고 주인이 집에 돌아오기를 기다림. 십칠 절 주인에게도 히브리 종이 자신을 희롱하려 왔다고 말함. 십팔 절 내가 소리 지르니 그가 옷을 두고 도망갔다고 고함. 십구 절 주인이 아내의 말을 듣고 심히 노함. 이십 절 요셉을 잡아 옥에 가두었는데 이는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음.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사 간수장에게 은총을 입게 하심. 이십이 절 간수장이 옥중 죄수들을 요셉의 손에 맡기고 그 안에서 하는 일을 다 주관하게 함. 이십삼 절 간수장이 그의 손에 맡긴 것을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어 형통하게 하셨음.